많이 팔린다는 건 많은 사람이 만족했다는 뜻이죠. 지금 반응 좋은 제품 세 가지만 소개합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은근히 찾는 분들이 많고 반응도 꾸준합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 평점 모두 안정적인 인기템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누적된 만족도와 활용도 모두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